안녕하세요, 개굴덱입니다. 원소술사 가이드를 마무리하고 이번에는 드루이드 부캐로 넘어왔습니다. 첫 소감부터 말씀드리면 정말 말도 안되게 강력합니다. leveling 구간도 구간인데 특히나 고행 등반 구간에서 이렇게까지 압도적인 빌드가 있었나 싶을 정도예요. 특별히 강력한 아이템을 쓴 것도 아니고 선수템조차 사용하지 않았는데도 다른 직업이나 빌드보다 훨씬 수월했습니다. 나락던전에서 정예 몬스터가 한두 방에 터져나갈 정도로 화력이 뛰어났어요. 초반에는 속도와 파밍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드루이드 빌드 중에서도 가장 빠르고 경쾌한 칼날발톱 빌드를 선택했습니다. 레벨 1부터 고행 등반까지 차근차근 안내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언제나 그렇듯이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따라하시기 편하게 보충자료 남겨드릴 거예요. 이 링크 역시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여기 들어오시면 스킬 트리랑 정복자 보드가 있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나 들어가 보면은 여기 좌측에 스크롤 하단으로 내리시면은 스킬 찍는 순서 있고요. 정복자 보드도 마찬가지로 순서가 나와 있으니까 이거 순서까지 참고해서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비단 스킬이나 정복자뿐만 아니라 뭐 위상이나 아이템 옵션 전부 이렇게 제가 정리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보고 따라하시면 뉴비분들은 패사하기 때문에 영상 다 쭉 보시고 그 다음에 보충 자료는 보충하는 정도로만 활용해 주세요. 캐릭터는 당연히 드루이드 선택해 주시고요. 반드시 여기 시즌 체크해 주시고 난이도는 어려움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캐릭터 생성하자마자 스킬을 찍을 수가 있죠. 명망작을 하시면 스킬 포인트가 있어서 스킬을 찍을 수 있는데 제가 남겨드린 스킬 트리랑 똑같이 찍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명망작을 안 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레벨업해서 뭐 있는 대로 똑같이 찍어주세요. 그리고 레벨업 같은 경우는 캐릭터 생성하면 바로 옆에 이렇게 시즌퀘가 뜨는데요. 시즌퀘 따라가면서 leveling 해줄게요. 물론 부캐이신 분들은 시즌퀘를 따라갈 필요가 없이 뭐 속삭임 상자로 레벨업 하던지 아니면 맞절을 하시던지 하시면 되겠죠. 근데 뉴비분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번 시즌을 드루이드로 첫 캐로 시작하신 분들은 시즌 퀘스트 따라서 leveling을 해주세요. 다른 빠른 방법이 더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 시즌퀘를 leveling 하면서 동시에 진행해주면은 엔드게임 가서 조금 더 편하니까요. 시즌퀘를 통해서 leveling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진행하시다가 레벨 15가 되시면은 전문화가 열리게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 이 전문화 창이 안 열리면 맵을 열고 퀘스트를 보시면 여기 있죠. 드루이드 잃어버린 숲의 영혼들, 이 직업 퀘스트가 열리니까 이거 클리어 해주시면 되고요. 클리어하고 나면은 저처럼 이렇게 영혼은총 탭이 열립니다. 이 상태에서 저랑 똑같이 찍으시면 돼요. 이거 찍고 안 찍고 차이가 크니까 깜빡하지 말고 레벨 15가 되면 퀘스트 깨서 꼭 찍어주세요. 추가로 영혼교섭 같은 경우는 이게 독수리 누르신 다음에 이거 있죠. 새 경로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사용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릴 건데, 일단 주 스킬은 이거죠. 칼날발톱이라서 그냥 이 칼날발톱으로 사냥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 QWE 스킬 있잖아요. 이 스킬들은 그냥 쿨 타임 돌 때마다 사용하시면 되는데, 피해 울부짖음이랑 이거 있죠. 짓밟기, 이거 두 개는 원기를 회복해줘요. 그러니까 이렇게 칼날발톱 쓰다가 원기가 부족하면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원기가 회복이 되죠. 그래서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짓밟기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원기가 부족하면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기가 차니까 사용해 주시면 되고, 네, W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맹독덩굴은 극대화 확률을 올려주니까 이것도 그냥 쿨 타임마다 사용해 주시면 돼요. 사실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leveling 구간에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려움 난이도인데도 되게 몬스터가 잘 죽죠. 그래서 그냥 쿨 타임 도는 대로 생각 없이 막 누르시면서 사용하셔도 상관없어요. 마지막으로 이 기본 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쿨 타임이 전부 다 돌고 있고 칼날발톱을 쓸 수 없는 그런 원기가 부족한 그런 상황에서 쓰시면 되는데, 초반에 그러니까 한 레벨 15 전후 정도까지는 누를 일이 꽤 많은데 한 20 넘어가서 석화 찍고 하고 그러다 보면은 이 기본 기술은 사용할 일이 그렇게 많진 않으실 거예요. 지금 이 시즌 몬스터가 잘 안 죽는 몬스터인데 그래도 나름 잘 잡죠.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냥 이렇게 쿨 타임 도는 대로 막 누르면서 사냥하시면 돼요. 뭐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이게 스킬 메커니즘에 따라서 스킬 운영하는 거는 나중에 이제 엔드게임 가서 그때는 몬스터가 잘 안 죽기 때문에 그때 가이드 할 때 다시 한번 자세히 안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진행하시다가 레벨 50이 되시면 이렇게 맵을 여시면 이런 아이콘들이 있죠. 이게 이제 보루라는 아이콘인데 이 보루라는 지역에 가면은 퀘스트가 열려요. 이 지역을 해금하는 퀘스트인데 맵에 굉장히 많이 있죠. 이 퀘스트들을 전부 클리어해주세요. 50레벨에 시작하면은 맵에 있는 보루 퀘스트를 전부 클리어할 때쯤 만렙이 됩니다. 이 보루 퀘스트 자체가 경험치를 잘 주는 것도 잘 주는 건데 보루를 깨야지만 지역이 해금되면서 해금되는 거점이나 던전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엔드 컨텐츠 하실 때 악던 도시거나 군단 같은 거 하실 때 보루가 막혀 있으면, 그러니까 보루를 클리어 안 하면 진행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leveling 할 때 미리 이걸 다 열어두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50레벨이 되면은 보루 퀘스트를 전부 다 진행해서 만렙을 찍어주세요. 이제 만렙 찍고 나면 고행 1단에 갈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준비할 게 있는데 사실 많진 않고요. 일단 스킬 트리는 leveling 때 쓰던 거 그대로 똑같이 찍으시면 되고, 정복자 트리 있죠. 정복자 트리는 명망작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한 판 정도 찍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충 자료에 남겨드린 정복자 트리대로 이렇게 한 판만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750 위력 무기를 구하는 겁니다. 양손 무기면 아무거나 상관없고요. 750 위력 무기는 그냥 만렙 찍은 상태에서 지옥물결이나 뭐 속삭임이나 아무거나 하시다 보면은 잘 나옵니다. 그래서 750 위력에 양손 무기 하나 구해주시고, 그 다음에 위상을 폭풍발톱 있죠? 이거 하나만 달아주세요. 제가 보충자료에 위상을 정리해드리긴 했는데 물론 그 위상을 전부 다 끼면 좋아요. 근데 전부 다 낄 필요 없이 그냥 이 폭풍발톱 이거 있죠? 이거 하나만 있어도 나락 10단 정도는, 그러니까 고행 1단 정도는 쉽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끼고 있는 아이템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바로 나락 10단 클리어해서 고행 1단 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참고로 지금 시즌 6도 저는 이거 있죠. 지나친 풍요 이거 하나만 껴줬어요. 나머지는 아예 안 끼고 있고요. 뭐 지금 두뇌보다 근육 같은 경우는 있는데 아마 leveling 하면서는 잘 안 구해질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빼놨고 이거 하나만 껴도 나락 10단이 쉽게 클리어가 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진짜 클리어 해볼게요.
지금 보신 것처럼 너무 쉽게 클리어가 됐고요. 751억에 양손 무기만 잘 구해주고 폭풍발톱 위상 정도만 제가 보충자료에 적어드린 대로 잘 구해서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고행 1단에 가게 되면은 고행 2단에 갈 준비를 해야겠죠. 저도 조금 준비를 하고 다시 설명드리러 오겠습니다. 자, 이제 고행 1단에 오시면 고행 등반용 스킬 트리로 바꿀 건데요. 바꾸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제가 이렇게 보충자료에 고행 등반용 스킬 트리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 바꾸기 위한 조건은 이거예요. 광포한 늑대의 위상. 이 위상을 구해야 되는데 이 위상이 던전에서 구해지지 않고 지옥물결이나 뭐 악던을 돌거나 뭐 여러가지 활동을 하면서 랜덤하게 드랍이 돼요. 그래서 이 위상을 구하고 나면은 스킬 트리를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고행 등반용 스킬 트리로 바꾸시면 되고요. 이게 왜 필수냐면은 이 광포한 늑대의 위상이 이 회색곰의 경로 있죠. 이 스킬을 늑대 스킬로 바꿔줘요. 그래서 이 회색곰의 경로라는 궁극기를 쓰게 되면은 늑대로 변신하게 되고 늑대 스킬인 칼날 발톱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회색곰의 경로 상태에서도. 그리고 이 회색곰의 경로의 상태에서는 뭐 여러가지 이점이 있겠죠. 뭐 데미지가 늘어난다던가 여러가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광포한 늑대 위상을 구해서 스킬 트리를 굳이 바꾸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차오르는 철월이나 그리고 미친 늑대의 환희 이런 고유 아이템을 구해야 되는데, 이 고유 아이템은 제가 보충자료에 적어드렸듯이 우리바르나 혹은 바르샨 그리고 그리구아르 이런 보스를 잡다 보면 나와요. 그리고 그 보스를 잡아서 상자를 열려면은 이런 심판관의 가면 혹은 뭐 악의 심장 이런 재료들이 필요하겠죠. 근데 마찬가지로 이런 재료들은 지옥 물결 같은 활동을 하다 보면 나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 빌드로 전환하기 위해서 노가다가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고유 아이템은 꼭 필수가 아니더라도 이 광포한 늑대의 위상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지옥 물결 같은 데서 좀 노가다를 하셔야 되고, 그 노가다의 과정에서 우버보스 재료를 구해서 우버보스를 잡고 이런 고유템을 구하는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우버보스 잡으실 때는 Shift P를 눌러서 우두머리 소굴 탭에 있는 이런 거 있죠. 이런 파티에 참가하거나 혹은 파티를 직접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잡아주세요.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잡을 때 드랍률이 올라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전부 빌드를 전환한 다음에 이렇게 고유템도 구하고 그리고 위상도 제가 적어드린 대로 이렇게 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고행 2단을 갈 준비가 다 됐는데 끼고 있는 아이템부터 좀 빠르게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 필요하시면 정지해서 봐주시고요. 뭐 말씀드렸듯이 장화에 달려있는 광포한 늑대의 위상, 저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고행 2단에 가시려면 정복자 트리는 이렇게 두 판 정도 찍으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이 위상을 구하고 고유템을 구하기 위해서 지옥물결 같은 데서 노가다를 하시다 보면은 아마 이 두 판이 아니라 세 판까지 찍게 될 가능성도 높아요. 근데 이제 두 판 정도 찍는 거는 최소 컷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무기를 명품화 4강 해주시면 됩니다. 차오르는 철호를 구해서 명품화 4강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담금질 같은 경우는 부족한 방어도랑 그리고 저항 이런 거 메꾸는데 주로 많이 했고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어요.
보시면 비어있는 게 많죠. 그 다음에 이제 회색곰의 경로가 코어 스킬이다 보니까 이게 궁극기죠. 그래서 이거 재감을 달아줘야 되는데 저는 담금질이 완전히 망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운이 없었는지일 정도로 안 달렸어요. 하나도 안 달렸어요. 지금 목걸이랑 반지랑 이거 세 부위 합치면 담금질 기회가 18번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번도 안 떠가지고 없는데, 이렇게 해도 고행 2단 올라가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으니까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에서 정리해드린 대로 이 정도 스펙을 만드시면은 고행 2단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나락 25단을 클리어해서 고행 2단 올라가는 거 간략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스킬 바꾸고 나서 사용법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이거 있죠. 회오리 갑옷은 회색곰의 경로 상태에서는 없어져요. 근데 이걸 왜 찍었냐면은 지속효과에 비물리 피해를 감소시킨다고 하죠. 내가 받는 피해를. 그래서 이 지속효과를 받기 위해서고, 회색곰의 경로 상태에서 이게 사라지더라도, 그러니까 이 회오리 갑옷 스킬이 사라지더라도 이 지속효과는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스킬은 똑같아요. 그냥 leveling 구간 때 쓰던 거랑 똑같으니까 그냥 단순하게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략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굉장히 강력하죠. 제 생각에 이 고유템이랑 이런 것만 잘 구하면은, 그리고 광포한 늑대 이 위상이랑 그리고 나머지 위상만 잘 구하면은 고행 2단이 아니라 고행 3단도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고행 2단을 가기 위한 나락 25단도 정예 몬스터가 한 방에 녹는 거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너무너무 쉽게 깼는데요. 제 생각에 고행 2단에 오시려면은 이 광포한 늑대의 위상을 구해서 스킬 트리만 바꿔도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추가로 이런 미친 늑대의 환이나 그리고 철월까지 구해주면은 더 쉽겠죠. 근데 얘네는 꼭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고행 2단이나 3단에서 구해도 충분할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철월을 못 구한 경우, 그런 경우에는 그냥 양손무기 아무거에다가 폭풍발톱의 위상을 달아주고요. 목걸이에는 광포한 곰의 위상 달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상태에서 철월 없이 고행 2단으로 올라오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만큼 드루이드가 좀 말도 안 되게 강력하네요. 그래서 제 생각에 지금 이 스펙 이대로 고행 3단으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좀 더 다듬은 다음에 정리해서 고행 3단 올라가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행 3단에 가기 위해서 스펙을 좀 다듬고 왔는데요. 일단은 정복자 보드죠. 정복자 보드는 3판까지 찍었어요. 3판까지 찍어서 이 문양이랑 전설도도 찍어줬고요. 근데 지금 제가 끼고 있는 이 문양들이 그냥 전부 다 레벨 1입니다. 여러분들은 15까지 찍어주면은 거기서 데미지가 많이 상승되니까 15까지 찍어주시고요. 근데 지금 드루이드가 워낙 세서 그냥 1레벨로 해도 그냥 쉽게 깨질 것 같아요. 고행 2단까지 올라온 거 보니까 쉽게 깨질 것 같고, 그 다음에 아이템에서는 이거 무기 있죠? 무기 하나만 명품화 8강까지 해줬는데, 사실 무기는 800 위력의 선조 고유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고유템이다 보니까 보스를 잡아서 구하는 게 빠르죠. 근데 보스 재료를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선조가 아닌 750 위력으로 고행 3단을 올라가는 걸 보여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를 하나 바꿨습니다. 뭐 옵션이 더 좋아서 바꾼 게 아니고 지금 저항이 좀 부족해서 목걸이에서 암흑 저항이랑 담금질로 냉기 저항을 땡겼고, 그래서 사실상 한 게 무기 명품화 8강 한 거랑 그리고 정복자 보드 3판 찍은 거 이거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전부 동일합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아이템 좀 간략하게 빨리 지나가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저항이랑 방어도가 조금씩 부족하죠. 이거는 소비용품에 연금술사한테 향을 제작할 수 있어요. 위안의 향신료랑 산의 노래인데, 산의 노래는 방어도를 300이나 증가시켜주고, 그 다음에 위안의 향신료는 방어도 150이랑 모든 저항 10%를 올려주죠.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쓰면은 저항이랑 방어도가 만땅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등반하실 때 저항이나 방어도가 부족하면은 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주세요. 지금 제가 조금 헛웃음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드루이드가 너무 강력해요. 지금 제가 부캐라지만 부캐라서 쓸 수 있는 아이템을 쓰고 있는 게 아니고 등반 구간에서 충분히 쓸 수 있을 법한 아이템만 쓰고 있고, 심지어 다른 빌드 대비 아이템이 잘 챙겨지지도 않았어요. 원래 제가 다른 빌드는 등반할 때 고행 3단 정도에서는 선조 고유 무기를 사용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선조 고유도 아닌데 너무 세요. 다른 직업들이 선조 아이템 쓰는 것보다도 훨씬 셉니다. 그래서 지금 고행 3단도 굉장히 쉽게 올라올 수 있었고요. 제 생각에 고행 4단도 별거 안 해도 쉽게 올라가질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좀 정리하고 고행 4단까지 올라간 다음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행 4단에 갈 수 있게 됐는데요. 이제 스펙 정리를 좀 해드리면은, 일단은 무기는 명품화 8강 그대로인데 나머지 부위를 전부 다 4강까지 해줬어요. 그래서 담금질 같은 경우는 대충 아무거나 했습니다. 뭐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좀 신경 써서 하면 늑대이간 공격 속도랑 그리고 행운 적중 확률 이런 거 잘 다뤄줘야 되는데, 담금질이 랜덤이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달기가 조금 힘들어요. 특히나 등반 구간에서는 원하는 걸 다 달 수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명품화 4강만, 그러니까 무기를 제외한 나머지 부위에서 명품화 4강만 잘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정복자 보드를 4판까지 찍었고요. 그 다음에 내가 끼고 있는 문양 이 4가지를 15레벨 가까이 찍어줬어요. 지금 이거 3개는 15레벨인데 이거 하나만 4레벨이죠.
그래서 문양도 비슷하게 15레벨까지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고행 3단 기준으로 했을 때 방어도랑 저항이 남는데 고행 4단에 올라가게 되면은 또 방어도랑 저항이 떨어져서 부족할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로 고행 4단에 가게 되면은 데미지는 지금 제 생각에 남거든요. 지금 드루이드가 워낙에 사기고 워낙에 강력해가지고 데미지는 남을 것 같은데 생존력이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제가 원기의 위상이 없어가지고 피해 감소가 아예 없어가지고 좀 생존력이 많이 떨어질 텐데 데미지가 많이 남아서 고행 4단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고행 4단까지 완료했고요. 이게 좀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게 강력한데 이게 제가 등반 구간에서 이것보다도 훨씬 고유템을 잘 구한 뭐 원소술사나 이런 다른 직업보다도 한 몇 배는 더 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빌드가 아무리 사기더라도 이렇게 고행 등반 구간에서 정예 몬스터가 한두 방에 녹을 정도의 빌드는 해본 적이 없는데 지금 이 드루이드가 너무 강력합니다. 심지어 제가 지금 시즌 능력도 일부러 이렇게 두 개만 쓰고 있고요. 보석도 다 안 껴서 뭐 저항이나 방어도도 못 맞췄어요. 많이 박살이 나 있죠. 그런데도 너무 쉽게 올라올 수 있었고요. 근데 지금 말씀드렸듯이 제가 위세의 위상도 없고, 그러니까 피해 감소 위상도 없고 방어도랑 저항이 많이 박살나 있다 보니까 고행 4단을 안정적으로 파밍하기엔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몬스터들이 한두 방에 녹긴 한데 저도 잘못 맞으면 한 방에 녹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렇게 잘 올라오신 다음에 저항이랑 방어도 잘 맞추시고 피해 감소 이상 잘 맞추셔서 고행 4단에서 파밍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는 고행 3단에서 안정적으로 파밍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leveling 가이드, 그러니까 레벨 1부터 고행 4단까지 올라오는 드루이드 스타터 가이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편에서는 신화고유나 혼돈고유를 사용하지 않고 고행 4단을 좀 더 안정적으로 파밍하고 그리고 나락도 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드루이드 빌드업 가이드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